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윙개미TV입니다. 주식으로 큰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시간외 특징주 종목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나와라 야! 차트 나왔고요. 애드바이오텍 사료 관련주죠. 사료 관련주가 시간외 상한가 같고요. 4,400원인데 여기 여러 번 저항을 받았던 가격을 돌파를 한다면 상승이 제법 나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가격은 4,400원이 되겠고요. 아래꼬리 달고 올라갈 때 따라 붙어서 상승이 나온다면 여기 윗꼬리 고가 있죠? 여기가 하나 목표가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상한가 종가가 목표가가 되겠습니다. 지금 사료 관련주 애드바이오텍 뿐만 아니라 미래생명자원도 최근에 한번 윗꼬리 한번 달았었죠. 한 번은 반등이 한번 나올 것 같은데 이슈가 강해야 반등이 나오고, 이렇게 선 긋고 대응을 하면 된다. 아랫꼬리 달고 시가를 돌파할 때 사면 수익 볼 기회가 생긴다. 아랫꼬리 안 달고 무너지면 어떡하나요? 시가에서 3% 이탈하면 매도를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다음 대교우B 전에 이때 의미 있는 상한가 나오고 제자리 가서 추천돼서 두 번의 큰 상승 나오고 쭉 횡보하다가 밀렸다가 요번에 우선주 장세가 나오면서 상승을 한번 제법 크게 했던 종목이죠. 이 종목은 난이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따로 추천 안 드리고 있는 거고요. 오늘 윗꼬리가 길기 때문에 윗꼬리 절반 이렇게 시간에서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더 갈지 말지는 모릅니다. 중요한 선은 이렇게 윗꼬리가 긴 게 있으면요, 여기가 또 하나의 목표가가 되기 때문에 저라면 내일 오늘의 고가죠. 2020원을 돌파할 때 한번 잡아서 여기 윗꼬리의 절반 2200원에 한번 파는 걸 목표로 한번 삼을 것 같습니다. 내일은 오늘 윗꼬리의 절반을 갔기 때문에 밀릴 수도 있다. 이 점 염두에 둬야 된다. 이 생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매집이면요, 여기 고가까지 돌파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우선 전체 차트로 보면 굉장히 가격이 낮아져 있는 부분 중에 하나다.
이때 움직였던 게 요번에 또 재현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가 패턴이 반복될 수 있는 거죠. 그거는 한번 염두에 두고 대응을 해봅시다. 매수세가 붙으면 매수세의 초입에 잡아서 수익 내는 걸 목표로 해야 된다. 이 점 참고하고 대교우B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원준은 예전에 무상증자 이슈로 한번 엄청나게 갭 떠서 무너졌던 이력이 있던 조금 안 좋은 종목이죠. 원준은 매물대만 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21선이 중요한 기준이 되겠고요. 120선을 지지하면 여기까지는 캔들이 몇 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캔들이 몇 개 없는 구간은 상승이 제법 잘 나온다. 이 점 염두에 두고 121선 기준으로 아래꼬리 달고 올라오면 그때 따라 붙어서 여기 매물대 하단이죠. 여기서 저항을 받기 때문에 또 윗꼬리를 달 수 있다는 점 염두에 두어야 됩니다. 우선은 단기적으로는 이만큼은 차트는 이쁘다. 이 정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1선을 기준으로 매매하라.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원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LS에코에너지 이름이 처음 봐서 차트를 보니 LS전선아시아였네요. LS전선아시아 이땐가 한번 추천드려서 큰 상승 나왔었고요. 그리고 눌림 줬다가 이렇게가 삼각수렴이죠. 삼각수렴을 거치고 재차 큰 상승 나오고 삼운봉 패턴에서 또 상승 나오고 지금은 굉장히 고가권에 있다. 여기서는 그 주식이 7,000원에서 23,000원, 21,000원 3배 오른 가격이기 때문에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조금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됩니다. 왜냐면 저점 대비 많이 올라온 위치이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차트 또 내일도 갭등 음봉 요즘 많이 나오죠. 갭등 음봉이 또 나올 수 있다. 이 점 염두에 둬야 되겠고요. 만약 신고가 돌파를 한다 하면 신고가 기준 23,200원 기준으로 매매하면 되는 겁니다. 23,200원을 이탈하면 같이 나와주면 되는 거고요. LS에코에너지는 이 정도 차트선 보고 대응하면 된다.
다음 제로투세븐 회원방 스윙주였죠. 11월 초에 스윙 추천드려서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한동훈 관련주로 정책주로 올라가나 싶었는데 그게 아니라 대통령 정부 정책주로 조금 뒤늦게 올라갔는데 이때 추천을 드렸었다. 5,800원에서 추천드렸었다. 이 말씀 꼭 남겨드리고 싶고요. 추천드린 이후에 약 50% 가까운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지금 시간에서 오른 거는 이게 1등주가 아가방 컴퍼니가 상한가 가고 2등주 제로투세븐이 눌림에서 시간에서 이렇게 반등을 했다. 어제 1등주, 2등주에서 2등주 매매했던 게 뭐였죠? 에이텍이었죠? 에이텍과 같은 형태가 오늘 내일 제로투세븐에서 나올 수 있다. 어제 에이텍 추천드려서 오늘 장중 13% 상승 나왔고, 동신건설 상한가 보합법칙 해가지고 장중 26%까지 어마엄청난 상승했듯이 내일 아가방 컴퍼니 상한가 보합 출발하면 봐야 되겠고요. 제로투세븐은 오늘의 에이텍과 같이 좀 한번 상승 나와주면 여기죠. 여기 한번 저항을 세게 받았던 가격이기 때문에 8,800원에선 대응을 한번 해줘야 됩니다. 이 정도 선 그어서 대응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제로투세븐 회원방 스윙주였는데 좋은 상승을 해주었다. 여기서 잠깐 영상 설명란에 kakaotalk 공개 공부방 링크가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있고요. 여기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kakaotalk 공개 공부방 주식놀이터 스윙개미TV 여기 들어오시면요. 좋은 종목도 공개 공부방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회원방을 더 중점적으로 관리를 해드리고 있는 것 뿐이죠. 삼성출판사가 제가 언제죠? 1월 2일 어제 회원방에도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아가방 컴퍼니가 아니고 삼성출판사 더 핑크퐁 호재 뉴스를 공유해드렸죠. 어제 공유해드리고 오늘 장중 삼성출판사 오늘 장중 25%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최저점에 사서 최고점에 팔진 못합니다. 하지만 5%, 15%, 20% 수익 낼 구간이 충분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제로투세븐은 한 요 정도.
여기 음봉의 시가 보고 대응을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다음 SG가 시간에 올랐는데 이미 많이 올라간 위치입니다. 여기서는 세력이 팔지 말지 알 수가 없죠. 대응을 해야 됩니다. 매물대만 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때 12월 달에 많은 상승을 하고 고점에서 최대 거래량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을 해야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솔트웨어 12월 27일 첫 의미있는 대량 거래량 장대 양봉이 나왔죠. 솔트웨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했던 AI 관련주였고, 내일은 이런 모습이 내일 나오나 한번 노려볼만 한 것 같습니다. 여기 윗꼬리 고가를 돌파하면 여기 매물대 하나하나 보시면 되겠고요. 우선 기준봉 세우고 상승이 나오면 제법 나올 수 있는 자리다 라는 점 염두에 두면 되겠습니다. 솔트웨어. 다음 피코그램, 거래 급감 때마다 좋은 상승이 나왔던 그런 종목이죠. <clears throat> 피코그램 5% 올랐는데요. 이 자리는 여기 시가를 지지하고 올라가면 5,900원까지 갈 수 있다. 이 정도 참고해서 매매를 임하면 되겠습니다. 운이 좋으면 여기 고가도 돌파도 노려볼 수 있는 거죠. 121선 기준으로 지지하나 안 하나 이걸 보면 되겠습니다. 피코그램 121선을 중점적으로 봐라 말씀드리겠고요. 다음 퀄리타스 반도체, 아마 내일이 반도체 슈팅이 나오고 마무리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제주 반도체가 우선 1등주였고 퀄리타스 반도체는 직전의 고점이 어제 고가죠. 여기 선 긋고 대응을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고가 종목은 단순합니다. 직전 고점을 기준으로 이탈하면 손절하고 올라가면 수익 챙기고 이러면 된다 이 말씀입니다.
쎄노텍 한번 차트 보면요. 이 16년에 큰 상승을 하고 쭉 행보를 열심히 한 종목이네요. 쎄노텍 아마 위성 관련주로 알고 있는데요. 우선 하락한 게 깊기 때문에 지금은 최근 저점 1550원 기준으로 한번 이탈했다가 올라온 건 또 좋은 신호가 됩니다. 여기까지 여러 번 지지를 받았던 가격까지 한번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클리노믹스 시총이 800억이고 지금 15,000원이었던 주가가 2,000원까지 많이 빠졌네요. 이 종목 아마 유상증자에서 이렇게 갭하락이 컸던 게 한번 있었을 거고, 우선 여기 이 위로 올라서야지 좀 제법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 좀 갭하락이 어마어마한 종목이기 때문에 종목 습관은 좀 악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정도 선 긋고 대응을 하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움직임은 이게 흔적을 거의 남기지 않고 매집한 흔적이기 때문에 조금은 내일 시세가 나오면 전고점 2,900원 돌파할 때 따라잡아서 여기 윗꼬리의 고가까지 한번 노려볼 만하다, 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한번 움직이면 크게 크게 한 번씩은 움직여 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모두 부자 되는 2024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